두 분 몇 살 차이예요? <laughs> 라고 유지훈 님이.
굳이 저를 이렇게 현실로 소환을 하셔야겠습니까?
<laughs> 착륙하세요, 이제. 땅으로 내려오세요.
자, 참고로 제가 39입니다.
네.
한국 나이로. 네, 10살 가까이가 아니고 10살 넘어죠.
네, 11살 차이 납니다. 우우우.
우후.
겨울 레코드 새벽에 보면 감성 터진다고. 겨울 레코드입니다. 채널 이름이. 네네네.
감성이 터져버려요? 네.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했는데, 네.
아니, <laughs> 네.
거의 띠동갑.
거의 띠동갑. 그렇죠.
그렇습니다.
한 살만, 제가 1년만 일찍 태어났으면 띠동갑이었겠죠?
네. 그렇죠.
네.
저를 별로 그렇게 생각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왜요?
별로 띠동갑 어리다고 생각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왜냐면 겨울님이 정신연령이 굉장히 높아요.
네. 아, 그건 맞아요.
제가 좀 낮고요.
네. 아, 네.
저는 거의 실질적으로, 네, 실질적으로 동갑이라고 봅니다.
중간에서. <laughs>
<laughs> 실질적으로 우린 동갑이다.
실질적으로. 아, 약간 제가 손해보는 것 같은데요?
그건 뭐 제 할 바 아니고요.
<laughs>
<laughs> 어떻게 사람이 다 이득만 봅니까? 가끔 손해도 보고 그래야죠. 네.
아, 네.
인생이 다 그런 겁니다. 예. 그럼 말로 오세요.
겨울님, 말도 오세요.
<laughs> 아니 잠깐만. 아, 뭐라고 하고 싶은데.
없다야.
<laughs> 아. <laughs> 내가 뭐라고 하고 싶은데 내가 앞에서 한 말이랑 다 배치돼. <laughs> 말을 못하겠어. <laughs> 내가 아까 앞에서 뭐 손해 볼 수도 있는 거죠 이래놓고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이럴 순 없잖아.
아, 미치겠다.
없다야.
아, <laughs> 다행이네요.
아.
본명으로 말 안 나서. 나중에 오이시러님이랑도 같이 합시다. 케미 쩔듯. 네, 저 시러님이랑도 친하기 때문에 네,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오이시러랑 겨울서점 둘이 계시면, 두 분이 있으면 내가 너무 밀린다.
네. 네. 네.
그래서 저도 한 명 데리고 오든가 해야지.
아. <laughs> 뭐 배틀인가요?
그냥은 좀 힘들다.
2대2, 2대2?
네.
야자타임인가요?
<laughs> 야자타임 꿈도 꾸지 마.
2대2로? <laughs> 없다야.
<laughs> 나 자기 전에 나 꿈에서 이 소리 들릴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laughs> 없다야.
약간 할머니처럼.
<laughs> 세상에.
아, 미치겠다.
아, 네.
<clears throat> 네.
누구한테 거의 없다라는 이름으로 반말 들어본 건 처음인 것 같아.
<laughs>
원래 이름으로 반말 들어본 적이야 많은데.
아, 제가 처음이군요.
아, 진짜 처음인 것 같아.
아, 영광이네요.
이걸 뭘 영광해.
네. <laughs> 좋은데? <laughs> 꼰대 문화 싫으시다면서요. <laughs>
아, 혀를 잘라버리고 싶네요.
아우, 정말. <clears throat> 아, 네.
네. 진짜.
<laughs> 겨울님 개인기 생겼다.
없다야.
<laughs>
아, 저기요. <laughs> 이건 좀 손익계산서가 너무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닙니까?
할머니가 손주를 부르는 느낌이래.
아니, 왜 개인기 할 때마다 내가 collateral damage를 입어야 돼? 이게 뭐야? 아니, 개인기 할 때마다 나는 계속 귀 간지럽고 막, 어? 누가 내 욕하나? 막 계속 이래야 돼? 아, 사람이 꼭 이익만 볼 수는 없죠.
아, 오늘 약간 뿌듯한데요, 방송?
정말 제대로 한 방 먹었네요. 아, 예.
에이. 아, 좋다.
후.
<laughs> 아, 없다님 갈 곳 잃은 손. <laughs> 이따야로 바꾸래.
진짜 이따위로 할 거야.
<laughs>
<laughs> 아, 요 파일은 나중에 저도 심심할 때 가끔 들어야 되겠어요.
네. <laughs> 없다야를 들으셔야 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받아서 편집해서 듣죠 뭐. 그것만 빼고.
<laughs> 제가 들을 것 같으세요?
<laughs> 아, 참.
<laughs> 네.
네.
<laughs> 네.
아, 없다야.
없다야가 가장 기억에 남을 것 같으시다고.
후. 그렇죠.
네.
인생에서 어떻게 이득만 보겠습니까?
그럼요.
네.
네.
가끔 이렇게 엄청난 손해도 보고 그러는 거죠.
<laughs> 아, 이거 엄청난 손해인가요?
아닙니다. 네.
<laughs>
아니고요. 우린 동갑인걸요? 정신 동갑인걸요, 뭐.
지금 이를 꽉, 꽉 물고 말씀하셨어.
<laughs> 동갑이면 가끔 욕도 하고 그러는 거죠, 여러분. 그렇잖아요.
동갑이라고 꼭 욕을 하는 건 아니죠. 전 실호님이랑 욕 안 하는데.
아, 그러니까 저랑은 하시면 되잖아요.
아, 싫은데요?
<laughs>
<laughs>
수명 또 줄어드는 것 같아. 아, 머리야.
아, 좋네요. 네. <laughs>
내가 오늘 라이브한 삭슨 무조건 받아내겠습니다. 내가 1,500원 끝까지 받아낸다, 내가. <laughs> 네. 새해 전 1,500원 받아낼 거야.
아, 세전.
<laughs> 새후 안 돼. <laughs> 아니, 내가 유튜브에서 떼는 거 그냥 그거는 겨울님 거 쉐어해서 떼고 <laughs> 나는 1,500원 짤탱이 없어.
<laughs> 네.
그냥 다 내놔, 1,500원. 열받아.
아, 없다야 리믹스 올려달래요. <laughs>
<laughs> 아, 괜찮습니다. 뭐 그 정도야.
네.
저는 웬만하면 예쁜 여자가 그러는 건 다 용서해줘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용서 못하겠어요.
용서 안 되겠는데? <laughs>
<laughs> 그래서 용서 안 돼!
아, 네.
<laughs> 농담입니다. 네, 용서해드릴게요.
아, <laughs> 아, 용서 안 하셔도 돼요?
<laughs> 내가 용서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 근데.
그러니까. <laughs> 용서 안 하셔도 돼요.
아, 나 진짜.
네. 아, 박지님.
없다야 수고했다라고 보내주셔서 정말 읽은 거예요. 네.
네, 아유, 아, 감사합니다.
네.
잠깐만요. 2,000원 주셨죠?
네.
그럼 제가 받아갈 금액이 2,500원이니까 반 나누면 얼마죠?
네. 아니.
<laughs> 1,250원입니다.
<laughs> 반 나누면 2,500원이지.
<laughs>
5,000원 받았잖아요, 지금까지.
아, 5,000원 받았어요?
네.
아, 그럼 2,500원으로 늘었네요.
아니지. 진짜 동갑 안 되겠다. 계산이 안 되네. <laughs>
아니, 정말 열받는 게 뭔지 아세요? 나는 심지어 나는 겨울아라고 불러본 적도 없다? <laughs> 생각해보니까 진짜 열받네? 아, 잠깐만. 나는 겨울아도 불러본 적이 없다고!
늘 겨울님이라고 부르시기 때문에 서점님, 겨울님 이렇게 부르시기 때문에 네, 저도 없다님이라고 꼬박꼬박 부를 겁니다.
아. 네, 하지만 오늘 라이브에선 그러지 않으셨죠?
그렇죠.
네.
<laughs>
<laughs> 아, 네. 아유, 뭐 인생이 뭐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본명도 모르는데 뭐.
아,
<laughs>
<laughs> 앞으로도 종종 없다야라고 하실 것 같은데. 네, 저도 왠지 그래요. 그럴 것 같아요. 커피 사주면 잘 먹을 게 없다야. <laughs>
아, 제가 그렇게까지 싸가지 없지는 않습니다.
그건 모르는 거죠. <laughs> 사람을. 아, 저도 겨울에 오늘 새롭게 알았는데요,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누가 알겠습니까?
아니, 동갑이라고는 본인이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아무 말 못하고 있잖아요, 지금. <laughs> 아우, 짜증나. 야, 이게 꼰대가 그냥 되는 게 아니야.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아, 진짜 없다님 놀리는 게 제일 재밌어. <laughs> 네.
너무 웃어서 광대뼈 아파.
<laughs> 네.
네.
좀.
남자분은 누구예요?
<laughs>
<laughs> 남자분 누구예요?
아, 내 얼굴 터지겠다.
야, 이 정도면 지구력이야, 이거 진짜.
아. 아.
아니.
<laughs> 아, 미치겠다. <laughs> 네, 지금 <coughs> 아, 목소리도 안 나오네.
남자분은 없다야, 입니다.
<laughs> 남자분 진짜 누군지 밝히고 끝내세요.
거의 없다라고요. 거의 없다.
방금 오셨나 보다. 네, 네.
아이고야.
<laughs> 아, 아, 터지겠네.
아, 머리야.
좀 더 친해지면 제가 본명을 가르쳐 드릴게요.
네. 여기까지만 친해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적당히 거리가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아, 왜 그래? <laughs>
이봐, 사람 모른다니까요.
아, 제가 여러분이 너무 좋아해 주시니까.
인성 진짜 버렸네. 아, 말도 안 되는 핑계 대고 있어.
<laughs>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채팅창에 내가 올릴게요. <laughs> 저기 뭐지? 공중제비 한번 돌아보세요. 이렇게 올려야지. <laughs> 여러분들이 좋아하니까.
<laughs> 여러분이 아니잖아요.
<laughs> 나는, 아, 네, 그러네.
<laughs>
한 분이 좋아하니까.
미치겠다. 겨울님보다 남자분이 더 좋아요라고.
이분 남자분 아니세요?
네, 맞아요.
<laughs> 이게 남자들만 나를 좋아해.
<laughs> 네. 핸드폰에 저장된 이름을 바꿔야겠어요. 친구 거의 없다 이렇게. <laughs> 친구로 이렇게 친구. 친구 말고 친구.
네.
빨리 방송을 끝내야 되는데 없다님 놀리는 게 너무 재밌네요.
네. 아.
네. 없다야로 저장하라고요? <laughs>
혹시 두통약 없어요? <laughs> 타이레놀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나 타이레놀 씹어서 먹을 것 같아 지금.
조민지님, 없다야님 제로콜라 사먹엉. <laughs>
아. 우.
네.
어쨌든 그러면은 7,000원이니까 이제 <laughs> 3,500원으로 올랐습니다.
아, 네.
아이고야.
저희 방송에서만 이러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근데 문제는 우리가 실생활에서 만날 일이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럼요. 맞아요.
<laughs> 만나는 건 방송밖에 없어요.
<laughs>
그럼 다 그러는 거지 뭐.
아니에요. 사적으로 대화할 때는 제가 이렇게 싸가지 없이 굴지 않습니다.
네, 앞으로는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이게 사람이라는 게요, 원래 그 거대한 댐이 무너질 때 말이죠, 요만한 구멍에서 시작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오늘 제가 봤을 땐 요만한 구멍이 뚫렸다. 댐에 구멍이 뚫렸다.
아, 뚫렸다.
잘렸다? 뚫렸다.
네.
네.
당황하셨나 봐요.
네.
<laughs> 말도 씹으시네.
다음번엔 제가 용접이라도 배워갖고 와야지.
네. <laughs>
안 되겠습니다. <laughs> 네.
아, 정말.
아, 유쾌하네요, 진짜.
네. 덕분에 즐거운 방송. <laughs> 그니까 말이 안.
계속 웃기만 한 것 같아, 우리. 2시간 동안 뭐 계속 웃었어.
그러니까.
아, 왠지 저까지 없다야님하고 친구 먹은 기분이네.
아. 이름이 없다야님이 됐어. <laughs> 없다님이 아니라 없다야님이야.
야, 이거 무슨 아, 블랙핑크 신곡 같지 않아요?
아. <laughs> 분바야?
<laughs> 분바야? 아, 이번에 새 앨범 나왔던데.
<laughs> 아, 정말.
<laughs> 네. 아, 저 블랙핑크도 좋아해요. 제니 예쁘지 않아요, 제니?
예쁘죠?
아, 네.
네. 아니, 014님, 거언니와 없다님 우정 오래오래라고 쓰셨는데 동일인물이잖아요. <laughs> 거언니랑 없다님.
나 이제 인격을 분리해야 돼? <laughs> 잠깐만. 나 그럼 내가 1인 몇 역을 해야 되는 거야?
사람이잖아요.
아니, 이게 뭐야? 그럼 내가 나랑 친하게 지내면 되는 거예요? <laughs> 게스탈트 붕괴가 올 것 같아.
<laughs> 여기 웃음 치료하는 곳인가요? <laughs>
<laughs> 아이고야.
미치겠다.
아, 자, 제 라이브에 들어오시는 분들께 없다야 금지입니다.
아, 네. 네.
금지어로 걸어놓을 거예요. <laughs> 없다야 금지어. 자동 강퇴 막. <laughs>
<laughs>
내가 어떻게든 막을 거야 내가. 어?
아, 미치겠다. 아, 참.
네.
덕분에, 네. 많은 것을 얻고 <laughs> 방송을. 여러분, 네이버 카페 겨울서점 팬클럽
내가 말 안 해줬으면 섭섭해서 어쩔 뻔했어. 아니,
<laughs> 가입해 주시고요.
<laughs> 말 <laughs> 기억이 못 버리는구나 그거.
아니, 선바님이라고 유튜브 하시는 유튜버분이 계신데, 네, 선바님이 팬클럽에서 게임 추천받아서 하시더라고요.
아, 선바님 알아요. 네. 네.
그 올려주는 게임.
아, 아, 아.
약간 조금 부러워서, 네, 저도 여러분이랑 놀고 싶어가지고 팬카페에서, 네, 나도 게임 스트리밍을 좀 해볼까 봐요.
게임 스트리밍 좋죠.
네, 재밌을 것 같아.
저랑 겨울님이랑 누가 더 못하나.
네. <laughs> 누가 누가 더 못하나.
누가 더 처절하게 못하나. <laughs> 그래서 많이 못해서 많이 웃긴 사람이 이기는 걸로.
<laughs> 아, 웃음으로 가리나요, 승자를?
웃음으로. 게임에서 추잡스러운 짓거리 해가지고 웃기는 걸로.
아, 게임 종류는요?
아무거나. 어차피 상관없잖아.
아무거나.
못하면 되는데 뭐.
아, 그렇죠.
<laughs> 잘할 필요가 없잖아.
<laughs> 유명한 게임으로.
<laughs> 그렇죠. 뭐 스타크래프트 같은 것도 좋고, 오버워치 이런 거 해갖고 막 누가 <laughs> 먼저 죽나 이런 거 있잖아.
오버워치 뭐 이런 거. 네.
<laughs> 누가 총 많이 맞고 죽나.
저스트 댄스 해달래. <laughs>
<laughs> 그건 뭐야?
저스트 댄스 모르세요?
나 몰라요. 뭔데요?
여기다가 컨트롤러 들고 춤추는 거 있어요. <laughs> 라스푸틴, 저 라스푸틴 못해요.
아, 저기요. <laughs>
허리 아파가지고.
저도 요즘 관절이 안 좋고 춤 같은 건 못 춰요.
네. 항아리 게임 재밌겠다. 항아리 게임.
항아리 게임이 뭐예요?
항아리 게임 모르세요? 아, 이분 유튜버 맞아? <laughs> 왜 이렇게 아무것도 몰라.
<laughs> 나 몰라.
항아리 게임이라고 사람 짜증나게 하려고 만든 게임이 있어요.
아, 이게 이렇게 누르는 거요?
아니요, 이렇게 마우스를 돌려가면서 계속 올라가는 게임.
네. 아! 알아, 알아.
네, 뭔지 아시죠?
아, 홍진영이 한 거 막 유튜브에 올라오고 그랬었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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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
대도서관님이 하셨던, 예, 예, 예.
에.
그거가 재밌겠네요. 그거 하면 욕 찰지게 듣겠는데? 없다님 욕하는 거?
아우, 아, 저 욕하는 거는요, 약간 저 자원이에요.
<laughs> 예.
<laughs> 함부로 막 뿌리면 안 됩니다.
<laughs> 아, 근데 그거 하면 욕하게 되실걸요?
아, 정말요?
네.
아,
<laughs> 없다야님 신세대가 아니시구만. <laughs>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없다야님 아는 거 없다야. <laughs> 아, 항아리, 네.
아, 피곤하네요. 저 집에 갈 때 택시 타야겠어요.
<laughs> 저도요.
<laughs> 너무 피곤하네. <laughs> 아, 너무 힘들다. <laughs> 오늘 X세대 뭐야.
<laughs> X세대.
이 말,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다. X세대.
X세대. 아, 미치겠다.
아, 아이고야.
네. 항아리 게임 재밌을 것 같아요.
항아리 게임이요. 네.
택시 3,500원어치 타시라고. 제가 드리겠다는 말을 안 했는데. <laughs> 아, 네.
아니, 근데 겨울님이 그렇게 경제적으로 힘들다는 얘기를 듣고 어떻게 제가 돈을 받아내겠습니다.
<laughs>
<laughs> 무조건 받아냅니다. 안 되면 내가 사치라도 쓰게 할 거야, 진짜. <laughs> 무조건 받습니다.
아, 정말.
네. 내 인성 터졌다고 해도 상관없어. 받을 거야.
<laughs> 지갑 어디 갔지? <laughs>
무조건 받을 거야. <laughs>
아우, 정말.
네.
네.
아, 네, 이제 점점 길어지니까 이제 슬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를 하죠. 네, 진짜 영양가 없는 말만 한 1시간 넘게 한 것 같네요.
네.
앞에는 좀 진지했던 것 같은데, 근데 막 연애 상담으로 시작해가지고 이게 뭔가요? <laughs> 처음에 되게 진지했던 것 같은데.
맞아. 처음에 진짜 진지했는데 역시 네.
네, 진지했는데, 네. <laughs> 마무리로 겨울님에게 없다야님이란?
<laughs> 라디오스타인가요?
<laughs> 라디오스타인데요?
<laughs> 그래요. 겨울님에게 없다님이란 뭔가요? <laughs> 뭡니까?
<laughs> Business friend? <laughs>
<laughs> Business friend. <laughs> 정신 동갑도 아니고 business friend. 그러니까 이거는 <laughs> 일할 때만 친구고 나가면 쌩까겠다는 얘기잖아요. <laughs> 베프 아니고 비프. <laughs> 소고기인가요?
소고기.
<laughs> 아,
<laughs> 거의 없다에게 없다야란?
시발.
<laughs> 아, 왜 제 방송에서 욕을 하고 그러세요?
<laughs> 욕하고 나고 3,500원 안 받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정말.
아, 네.
네.
네, 웃자고 하는 소리입니다. 네, 진짜로 욕한 거 아니고요.
네.
네.
네, 저희 친해요.
네, 친합니다.
네, 네. <laughs> 안 친했는데 이랬다간 진짜 살인 난다. <laughs> 네.
<laughs> 아, 네.